반갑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투자 시장, 바로 암호화폐에 도전하려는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글로벌 3대 거래소 중 하나인 바이비트를 중심으로 거래를 위한 계정 생성, 입금, 그리고 선물 거래의 기본 구조까지 투자 경험이 없는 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눈높이에 맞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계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바이비트 파트너 링크를 통해 가입하면 평생 수수료 payback 혜택이 제공되니 꼭 활용해보세요. 가입 페이지로 이동하셨다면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8자 이상 숫자 대문자를 포함해 설정합니다. 자동으로 입력되는 referral 코드 58263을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이 코드가 있어야 수수료 혜택이 제공됩니다.
이 코드를 통해 수수료 혜택이 제공되기 때문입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면 입력한 정보로 인증 코드가 전송되며 해당 코드를 입력하면 계정 생성은 완료됩니다. 계정을 만드셨다면 이제 신원 인증을 해야 합니다. 인증은 모바일 앱을 통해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앱을 설치합니다. 설치 후 방금 만든 계정으로 로그인해주세요. 홈 화면에 보이는 Verify Now 버튼을 눌러 인증을 시작합니다. 아래 Verify 버튼을 다시 한번 클릭해주세요. 인증할 신분증 종류를 선택 후 다음을 누르면 신분증 촬영을 해야 합니다. 이어서 실시간 본인 얼굴 인증도 해주세요. 모든 촬영이 끝나면 보통 30분 이내 인증이 완료되고 이후 모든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에서 보안 설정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이비트 홈 화면 우측 상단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화면 왼쪽 메뉴 어카운트에 시큐리티를 클릭해주세요. 가장 널리 사용되는 구글 OTP 앱 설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세팅을 클릭하면 인증 코드가 한 번 더 전송됩니다. 코드를 입력하면 화면과 같이 QR코드가 생성됩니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구글 OTP 앱을 설치하고 실행해주세요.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QR코드 스캔을 선택해 화면의 QR코드를 스캔합니다. 그럼 화면과 같이 OTP 앱에 6자리 코드가 생성되고 이 코드를 다시 바이비트 화면에 입력하면 2단계 보안 설정까지 완료됩니다. 이제 바이비트 계정으로 실제 입금을 해보겠습니다. 바이비트는 원화 입금이 불가능해 국내 거래소의 코인 전송 방식으로 입금해야 합니다. 예시로 업비트에서 수수료가 저렴한 테더를 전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송할 테더를 매수해주세요. 코인을 매수했다면 바이비트로 보낼 입금 주소를 가져와야 합니다. 바이비트 홈화면 우측 상단 Deposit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검색창에 입금받을 코인인 USDT 테더를 검색합니다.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TRC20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QR코드와 입금 주소가 생성되었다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국내 거래소로 돌아갑니다. 방금 매수한 테더를 클릭 후 출금을 눌러주세요.
네트워크는 바이비트와 동일한 트론을 선택해야 합니다. 보낼 수량을 선택 후 출금 신청을 클릭합니다. 입금처는 바이비트를 선택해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는 바이비트에서 복사한 입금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출금 신청을 클릭하고 마지막 2채널 인증만 완료하시면 평균적으로 3분 이내 바이비트 계정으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선 입금된 자산을 선물 지갑으로 옮겨야 거래가 가능합니다. 바이비트 홈화면 우측 상단 에셋에 있는 Funding Account를 클릭해주세요. 입금된 테더 우측 Transfer 버튼을 클릭합니다. Funding에서 Unified Trading으로 설정하시고 전송할 수량을 선택해서 confirm합니다. 그럼 선물 지갑으로 이동되었습니다. 선물 거래는 상단 메뉴 Trade에 있는 Futures에서 할 수 있습니다. 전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거래 전 마진 모드와 레버리지 배율 설정도 중요합니다. 초보자라면 Isolate Margin을 사용하시고 낮은 배율부터 시작해보세요. 설정이 끝났다면 이제 포지션을 생성하겠습니다. Limit은 지정가 주문 방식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즉시 주문하는 방식입니다. 거래할 수량을 선택하고 코인 가격이 상승이 예상되며 long, 하락이 예상되며 숏 버튼을 눌러 주문합니다. 그럼 화면 아래 포지션 정보와 실시간 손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을 생성하셨다면 TPSL의 기능을 활용해 리스크 관리를 해보세요. Take Profit은 익절가를 입력, Stop Loss는 손절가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럼 시장 상황을 계속 지켜보지 않아도 자동으로 포지션이 종료되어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거래를 종료하고 싶다면 포지션 우측 Close By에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Limit은 지정가로 정리할 수 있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즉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이비트 거래소를 활용해 계정 생성부터 입금, 그리고 선물 거래의 핵심 기능까지 실습해 보았습니다. 거래의 구조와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체계적으로 연습하시면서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